자, x는 일에서 연속이려면 연속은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으면 돼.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돼. 그럼 뭐가 함수값이냐? 요거 x는 일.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함수값이야. 함수값은 b고 극한값은 x는 일이 아닐 때가 극한값이야. 그러니까 일이 아닌데 일을 대입하고 싶으면 그 수단이 바로 뭐냐? limit x를 일에 가까운 수로 보낸다. 그러니까 우린 요거 앞에는 언제나 뭐가 붙으면 돼? limit가 붙으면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건 일 강에서 나왔던 내용이 다시 그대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우리는 여기다 일을 함부로 대입 못해. 왜? 영이니까. 그리고 또 배워야 될 기본적인 내용이 바로 뭐야? 여기다 일 대입하면 여기다 일 대입해서 영이니까 분자에도 일 대입하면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루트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고 루트 일 플러스 a가 이가 되니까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되어서 a는 삼이 됐어. 자, 그 다음 이건 뭐 앞에 내용이랑 똑같으니까 이제 영분의 영꼴이니까 그냥은 못 대입하고 조작해야 돼. 자, 두 번 풀어줄게. 먼저 로피탈. 로피탈 까먹은 사람은 지금 또 기억하면 돼. 아래 거 미분 일이지. 그리고 위에 거 미분하면 루트 미분하는 건 이 쓰고 루트 x 플러스 삼 분의 일이야. 자, 우리 a는 삼 나왔어. 여기 있잖아, 삼. 자, 이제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이 루트 사 분의 일이 되어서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럼 b는 사분의 일. 두 개 곱하라고 했으니까 사분의 삼이야. 그렇게 안 할 사람은 뭐 하는 거야? 조작한 다음에 일 대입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은 일 못 대입하고 조작이 뭐야? 유리화지. 누구? 루트 x 플러스 삼 플러스 이를 똑같이 생겼는데 가운데가 플러스인 걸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지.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는 거야. 자, 여기는 루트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요건 똑같으니까 그대로 갖다 쓰고, 자, 위에 거 앞에 거의 제곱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요렇게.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똑같으니까 약분하면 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제 일 대입하면 보다시피 사분의 일. 자, 유리화하면 똑같은 답이 나와. 됐지? 자, 우리 요거 뭐야? x는 일 함수값. x는 일이 아니다가 무슨 값? 극한값. 그래서 극한값 앞에는 뭐 붙여야 돼? limit x가 일은 아니지만 일로 간다. 이렇게 해주면 돼. 됐지?